이제 이게 시작이 되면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거는 잠깐만. 예.
6분. 이제 해야.
예. 예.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 주소를 뿌리면 지금 나오겠지. 예. 그러니까 제일 쉽게 하는 방법은 아까 이 주소 있죠, 이 주소.
네. 네네.
이 주소를
네.
짧게 만들어서
네.
이걸 줘보세요. 네, 이거를 뿌려요. 이거를 뿌리면 교실에서 애들은 이걸 이제 이걸 위에다 치면은 쌤 채널이 나오는 거예요.
음,
네.
쌤 채널이 나오면 잠깐만, 이게 딱 채널이 이게 홈이 딱 표시되게 요 상태, 요 상태로 해놔야겠다.
음.
다시.
근데 채널을 왜 정진우로 해?
저는 안 돼요. 24시간 후에 이 계정이 활성화가 되는데, 그 제 24시간이 안 지났대요.
그러면 저 계정으로 해보는 거야. 제 애들 계정 추가. 애들 만들어준 계정이거든요.
네. 근데 학교 계정은 없는 건가요?
음.
학교 거로? 응. 좋지.
MS
개인 계정으로 하면
개인 계정입니다.
그래?
<laughs>
학교 계정이 없을까요?
<laughs> 우리 학교
하나
근데
계정이 없는 것 같은데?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것이 이따 만들어줄게.
와,
이걸로 방송이 될지 모르겠네. 이게 유튜브 프리미엄 계정 애들 교실에 해준다고
네. 아, 유튜브 프리미엄이구나. 와,
돈을 드려야지.
네.
실시간
이것도 처음 하나 보다.
그러면 이것도 24시간 후인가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럼 안 되는데.
정현 선생님, 우리 집에 텔레비전 넷플릭스 같은 거 보려고 하면 미러링을 이용해야 되지.
네. 네.
네.
그 기계가 있어야 되지.
네. 근데
인터넷이 안 되니까.
그 저기 핸드폰으로 미러링 하는 것보다 크롬캐스트 같이 아예 거기 자체 앱이 설치된 그런 미러링 캐스팅 그런 도구들이 있어요.
응. 그 도구를 사서,
네, 그럼 그렇게 하면
화질이 좋지.
아, 이거 안 된다.
네, 쌤 걸로 해도 내 걸로 할 수도 없고.
그러면 보이스 정 걸 이용해.
응.
<laughs>
<laughs> 제 걸로 하죠.
아이고,
네.
<laughs>
알아들었어? 응. 창에서 못 알아들었지.
아니, 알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알고 계시지? 아, 어떻게 알고 계세요?
보이스죠? 아니요. 아, 정밖에 모르는데.
소문 다 났지.
아, 정말.
아는 척 하는 거죠.
<laughs>
근데
보이스정이 무슨 뜻인지 모르지? 응, 됐어 그럼.
네, 나중에 천천히 듣겠습니다.
응.
네, 지금
네.
소리는 잘 나오나? 이 소리가 한번 그래요?
어, 소리 잘 나와요. 네, 제가 아까 전에 핸드폰으로 들어가서 얘기해봤는데 잘.
네.
아니면 3학년 반에서 확인하는 건 어때?
어, 좋다.
교실에서요?
그러면요.
반에 한번
당신 반에서.
교실 가볼게요.
잠깐만.
주소 알고 가야지.
주소를
응.
주소 진우쌤 거로 칠래요?
그 저 제 어?
칠까요? 여기 진우쌤 거.
요 짧은 주소를
응.
네.
지금 적어봤어요.
이거 찍어가죠.
선생님 3학년 2반인가?
1반이요.
3학년 2반, 요 앞에가 1반이고 뒤가 2반이지?
예, 예. 이건가요?
네, 소문자 대문자 구분해야 되고, 요게 대문자 O고요.
네. 네.
요거는 숫자 0이에요.
아, 예.
네, 이게 화면이 이런 것들이 나와가지고.
조금 그렇다. 그랬어. 근데 OBS가 그래서 좋기는 좋아요. OBS가
그쵸, OBS가 좋죠. 아무래도 여기 안에 있는 PPT 자료도 같이 송출할 수 있고 이렇다는 거죠?
OBS, 뭐 PPT도 되고 화면도 전환해서 쓸 수 있고.
네, 네. 그러면 이 스트리밍이랑 그거의 차이는 PC 화면을 전송할 수 있다는 건가요?
일단 OBS는 모든 채널 화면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는 거.
네.
얘는 그냥 단일 웹캠 신호만 딱 보낸다고 치면 걔는 뭐 이렇게 뭐 크로마키 합성도 할 수 있고, 영상에다가 밑에다가 뭐 후보 이름이라던가 이렇게 자막으로 밑에도 넣을 수 있고,
음, 네. 아, 그럼 좋긴 하죠.
그래서 보통 막 OBS를 하게 되면 예를 들면 어차피 실시간 스트리밍 중이니까 지금 몇 명이 보고 있나, 저거 여기 사람 수? 아, 아직 안 들어왔네. 업데이트? 이제 이걸 보통 잘 들리세요? <laughs> 마이크 소리가 잘 들린다고 일단 채팅창에 하셨으니까. 네. 누가 잘 들린? 우리 목소리가 저렇게 크게 들리는 건가? 어우, 너무 크게 들리는데. <laughs>
볼륨을 줄였어요.
아, 볼륨이요?
네.
여기서는 뭐, 여기선, 네.
아, 너무 너무 잘 들려요.
그러면 된 건가요?
나는 좀, <laughs> 나 이 방식이 좀 아쉽긴 하지만, 네, 하실 분들이.
아쉽죠.
<laughs>
네.
근데 아무튼 뭐 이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아까 그 주소를 메시지 할 때 이제 거기 컴퓨터에서 이거 입력하시고 거기 이제 채널 나오는데
네. 네네. 네.
네.
그 홈에 아마 이렇게 지금 방송 중이니까 상단에 뜰 거예요. 그거 통해서 들어가서 보라고 하면은
네네.
네.
될 것 같고요. 여기서도 그냥 미리 미리 켜놓고.
네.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혹시 다시 한 번만 이거 다 나가서 제가 다시 한번 할 수 있게 한번 볼까요?
네. 그럴까요? 아, 이거 유튜브를 한번.
네.